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1억 만들기. 자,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같이 매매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전에 지금 장이 안 좋잖아요, 여러분. 그죠? 장이 막 시원한 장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전에요, 지금 벌써 수익이 몇 종목이 난지 모르겠어요. 종목 교체 또 해야 됩니다. 아니, 좀 천천히 가주지. 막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막 VI가 걸리고 하니까. 우리 방이죠. 지금 보시면은요, 오전에 이렇게 제가 생방송 진행해 드렸잖아요. 근데 오전에만요, 지금 계속 수익이 나고 있어요. 아이큐어 오늘 급등 나왔죠. 거기다가 조금 전에 마이크로투나노 또 상승 나왔어요. 마이크로투나노. 그죠? 아이큐어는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아이큐어. 그러니까 이게 무료주로만 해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여기 보시면 마이크로투나노 보너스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우리 충분하게 지금 계속 수익 내고 있어요. 보세요, 여러분. 인증 지금 계속 인증 계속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오늘 제가 일부만 좀 가지고 왔는데 오늘 수익 난 거 잠깐만 좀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오늘 지금 계속 인증들 보내주신 거예요. 어? 오늘 수익 난 겁니다. 들어간 지 며칠 안 됐어요. 그죠? 계속 이렇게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 있는 거요, 이거요, 여러분. 만약에 직원이나 알바가 있거나 바람잡이가 있어서 이 인증 자료를 거짓으로 포토샵을 했다. 10억 드립니다. 실제로 수익 내신 분들이 해주시는 거예요. 투자 자금이 많건 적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하시면서 공부도 되고 수익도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요. 그죠? 그리고 조금 전에 보여드렸지만 마이크로투나노, 아이큐어, 거기다가 오늘 엔젠바이오까지 지금요 계속 수익 중이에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방에 오셔가지고, 응? 요 방에 오셔서 직접 확인해 보시라니까요. 거짓말인지 진짜인지. 예. 그리고 보너스 종목 드리는 거 매수 좀 하시고 한 주만이라도 좀 해놓으시라니까요. 한 주만. 그리고 수익 나면 인증자료 좀 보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드리지 않습니까? 인증난 것들 좀 보내주세요. 영상에서 이렇게 좀 인증 자료로 좀 쓰게요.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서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보세요. 계속 우리 이렇게 해서 막 계속 다 수익 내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여기 무료예요, 무료. 그러니까 보너스 종목도 지금 드리고 있고, 이 방에서 무료 종목들로 수익도 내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같이 수익도 좀 내시고요. 대신에 구독하고 좋아요 좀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채널 성장을 시키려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탁 좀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 방에 들어오는 방법은 뭐냐? 어렵지 않다니까요, 여러분. 예. 입장비가 있거나 돈 따로 달라고 하는 거, 금전적인 거 요구하지 않습니다. 6838에 7806번이에요. 요 번호로 보너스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종목 하나 하고, 예, 이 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오셔서 함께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오늘 준비한 종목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보고 보너스 종목까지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지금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가지고 온 종목은 휴메딕스가 되겠습니다. 요놈 아주 재미있는 놈이에요. 집중해서 우리 주주님들 잘 들으시고 같이 참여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꼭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휴메딕스. 일단은 비만 치료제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으로 오늘 거래량이 23일 오후 기준으로 뭐 68,000주 정도밖에 거래가 안 되고 있어요. 그런데 얘가요, 지금 엄청나게 지금 흔드는 거거든요. 나가라고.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흔드는 겁니다. 이때가 여기가 언제예요, 여러분? 이날이 블랙 먼데이 날이잖아요. 8월 5일 날. 여기에서부터 상승을 시키고요. 상승 다음에 박스권으로 가둬놨었어요. 이렇게. 근데 요 자리죠, 요 자리. 요렇게 자리 잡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깨끗하게 그어드릴게요. 요렇게 잡는 거예요. 요렇게. 그죠? 그럼 여기에서 한번 눌렀다고. 여기서 한번 일부러 눌렀어요. 그리고 나서 나오는 물량이 없으니까 우상향으로 치켜 세웠다가 8월 5일 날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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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빠진 거죠. 그러면 여기가 다시 제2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요 자리, 요 자리. 그죠? 이날의 시가를 보세요. 시가. 여기에요, 여기. 이렇게 해요. 그러면 그 이후에도 두 번이나 눌렀어요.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라고 해서 투자자들이 다 보고 있고, 뭐 TV나 경제방송이나 또는 어디 애널리스트들이 하는 얘기가 다 이 가격이었단 말이에요. 32,000원대. 요 자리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 자리에서 지금 이렇게 한 번을 더 눌렀는데 요때도 매물이 안 나왔거든요. 근데 이날도 사실은 이게 나온 물량이 아니에요. 아니, 들어갈 때 그 밑에서도 이만큼이 들어가는데 이거 어디다가 비교할 거예요, 이거를. 나오질 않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눌렀는데 나오지 않죠? 지금 요 자리에서 안 나왔죠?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얘네들이요. 실적 보세요.
실적이 깡패라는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올해에 컨센이 일단은 좋게 나왔어요. 그죠? 컨센도 좋게 나오고 얘는요, 배당도 주는 애예요. 배당까지 주면서 실적이 좋아. 그죠? 거기에다가 얘네들은 부채 비율도 낮아요. 어? 부채 비율 보세요, 여러분. 여기, 여기. 그죠? 부채 비율도 낮단 말이에요. 근데 주가가 왜 이 모양이냐고. 자, 하단에서 올려줬을 때 한 번씩 누르는 거는요, 나가라고 얘네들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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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하면서 지금 거래량 거의 안 실렸잖아요. 작은 물량으로 지금 위아래로 계속 흔드는 건데, 지금 체크해야 되는 거는 요 자리. 눌리고 나서 그 다음날 시가가 떴죠? 요 자리예요. 요 자리. 요 자리로 보시는 거예요. 요 자리. 두 번째 저점 여기. 그죠? 마지막 저점, 오늘의 저점이에요. 그러면 신규로 대응하시는 분들은 thank you 자리이지만, 에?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thank you인데, 만약에라도 35,000원 이상대에 들어가 갖고 내가 뭐 33,000원도 마찬가지예요. 30,000원 이상에서 내가 들어가 가지고 좀 손실 중이다. 이런 분들은요, 대응을 잘 하셔야지 얘를 수익 종목으로 마무리 지으실 수가 있어요. 주봉을 보시잖아요. 지금 요때까지는 흐름이 괜찮았어요. 요날 10월 첫째 주까지는 저점을 올리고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저점을 계속 깨고 있죠. 저점을 깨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요날이에요. 요날. 그리고 8월 5일이 요날이었습니다. 요 저점을 기준으로 잡으셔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어? 아시겠죠? 그러니까 내가 현재 3만원 이상대 요 구간에서 내가 들어가갖고 손실 중이다. 아, 이거를 계속 들고 가야 되나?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왜? 분명히 이 자리에 들어갔을 거거든. 요 자리, 요 자리. 이 자리에 들어가신 분들은 여기서 매도 안 하셨을 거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빠졌고, 올라오다 보니까 다시 가네. 리딩방들에서 여기서 추천 무지 나왔을 겁니다. 그죠? 그러다가 어떻게 됐어요? 도찌 캔들 뜨니까 또 캔들 매매하는 사람들 여기서 또 다 들어갔을 거고. 그죠? 그리고 나서 지금 일주일 내내 빼고 있어요. 일주일 내내. 이러면은요, 여러분, 단타쟁이들 다 도망갑니다. 근데 우리는 올라갈 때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올라갈 때 안 들어간다고. 그죠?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요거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우리 대응해가지고 수익 낼 수 있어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입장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쪽 방으로 오셔라. 요 방. 이 방으로 오시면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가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입장 방법은 어렵지 않다. 자, 요 번호예요. 6838-7806. 6838-7806번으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시면, 우리 오늘 아이큐어 상한가 먹었죠. 마이크로투나노 급등 나왔죠. 엔젠바이오 급등 나왔어요. 종목 교체해야 되거든요.
교체 종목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이 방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고, 수익 인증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제가 10억 드린다 그랬어요. 자, 보너스 종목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이 방 입장 링크 필요하신 분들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뭐 200%, 300% 저는 몰라요. 20%짜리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 내는 거 아시겠죠? 분할 매도 없어요. 20%에서 그냥 전량 매도할 겁니다. 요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6838-7806이에요. 요쪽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방 링크하고 함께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는요, 여러분 보너스 종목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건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300%짜리 500%짜리 저는 못해요. 저는 못합니다. 저는 안 해요. 못해요. 30%짜리 10개, 20%짜리 15개, 요 정도는 제가 수익 낼 수 있다. 요 정도는. 지금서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우리 종목 교체해야 되거든요. 교체 종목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서부터는 보너스 종목에 대해서 언급을 드릴 거예요. 요거 집중하셔가지고 들으시기를 바라고요. 제가 안내해 드리는 대로만 대응을 한번 해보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기존에 우리가 함께 보너스로 대응을 했던 종목들 한번 인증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신시웨이였죠. 신시웨이. 자, 요 종목도 제가 9월 초에 드렸던 종목이요. 9월 9일에 단기적으로 빠르게 대응하셔라 라고 해서 우리가 들어가서 수익을 냈던 거고요. 그 다음 뭐예요? 요 텔레방에서 나간 거죠? 신라섬유였어요. 신라섬유. 빠르게 빨리 들어가셔라. 신라섬유 28.86%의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자, 다음 뭐예요? 압타머 사이언스. 여기 나와 있죠? 압타머 사이언스. 자, 우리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해서 요 방에서 언급을 드렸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22.53%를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그리고 코데즈 컴바인 수익을 내고 다시 추격한 거예요. 수익을 내고 나서 다시 추격을 해가지고 9월 6일 날, 그죠? 자, 수익을 내고 다시 들어가서 여기에서 이렇게 수익이 났던 거예요. 그쵸? 요 방에 들어오시면 자료들 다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해서 수익률들 이렇게 보시게 되면 하이트론 보너스 종목이었죠? 하이트론 들어간 지 뭐 한 달 되었습니까? 1년 되었습니까? 그죠? 들어간 지 불과 몇 거래 안 돼서 바로 뜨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하이트론. 다 이렇게 인증들을 많이 올려주셨어요. 여러분들도 수익이 나게 되면 인증들 좀 보내주시면 영상 촬영하는데 인증 자료로 이렇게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많이들 보내주세요. 이런 식으로 많이들 보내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보너스 종목 받으셔가지고 수익이 나게 되면 좀 보내주세요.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냈다. 이거요 여러분, 이 자료요. 이거 만약에 직원이나 알바생이 포토샵으로 뭐 작업을 했거나 장난질했다? 10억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수익 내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를 하시면은 이렇게 수익들을 많이 내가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참여만 하셔라. 헝션그룹이도 보너스 종목이었죠. 헝션그룹이 동전주 보너스 종목 줬다라고 해갖고 막 뭐라고 하신 분들 계시는데, 매수하신 분들 아니 단기적으로 빠르게 먹고 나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 동전주는 뭐 어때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들을 내셨는데 소액으로 하셔도 되고 한 주만 매매하셔도 돼요. 네, 한 주만 하셔도 됩니다. 제가 이번에 드리는 거 엔젠바이오 조금 전에 보셨죠? 네, 인증 나온 것들 요렇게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을 드릴 건데 지금서부터 집중하셔서 잘 들어주시기를 바래요. 뭐냐 그러면 한 주만 하셔도 돼요. 한 주만. 어? 뭐 너무 큰 돈 들여가지고 막 몰빵 들어가시거나 이러지 마세요. 절대. 한 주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관심 종목에다가만 넣어 놓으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참여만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 주만이라도. 아니면 관심 종목에다 넣어놓고 몇 프로까지 올라가는지만 보셔라. 절대 뭐예요? 몰빵 절대 금지다. 아시겠죠? 100만 원만 매수해도요, 여러분 목표 수익률이 20에서 30%이기 때문에 빠르게 용돈벌이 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매수를 했어요. 그러면 20% 이상부터, 그 전에는 매도하지 마시고 20% 이상부터 분할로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뭐 7%, 10% 요때는 매도하지 마세요. 20%가 넘겨졌다. 내가 매수하고 나서 20%를 넘겼다. 그러면 그때 가셔가지고 분할로 매도 절반씩 매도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꼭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20% 이하에서는 매도하지 마세요. 크게 갈 종목 드리는 거니까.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그 대응가, 추천 대응가를 말씀을 드리는데, 예를 들어서 대응가가 1,000원이었어. 1,000원. 예를 들어서예요. 1,000원이었어. 1,000원이었는데 살려고 딱 봤더니 얘가 1,100원 가 있어요. 그러면 들어가지 마세요. 예? 그러면 들어가지 마시란 얘기예요. 대응가가 1,000원인데 드디어 진짜 가네. 뭐 1,200원, 1,300원 됐다라고 해서 들어가시면 안 돼요. 다음 종목 나가니까 이거는 만약에 뜨게 되면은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추천 대응가 아래에서만 1,000원인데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뭐 950원이네, 970원이네. 그러면은 대응하셔도 되겠다. 아시겠죠? 꼭이에요. 절대로 추천가 대비 올라가면은 들어가지 마세요. 상승 시에는 절대 진입하지 마셔라. 아시겠죠? 진짜 가네. 야, 이거 보너스 종목이라 그러더니 진짜 가네. 올라가네. 막 따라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막 따라 들어가지 마세요. 그리고 수익이 나게 되면 인증 좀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인증 수익 낸 거 인증 보내주시면 돼요. 자, 요 종목인데 제가 종목명은 가렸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 요 종목이에요. 제가 캡처해 왔어요.
상단에서 거래가 들어갔고 요때서부터 지금 얘네들이 작업을 엄청나게 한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꼬리를 주면서 이렇게 상승분이 나와 있어요. 지금요 여러분, 얘 못해도요, 아무리 못해도 여기에서 요 자리까지는 올라갑니다. 요 자리까지. 이 이상으로도 가겠지만 우리는 단기적으로 요 구간만 먹고 나오자는 거예요. 요 구간. 아시겠죠? 응? 지금요 여러분 저점 관리 들어갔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저점 관리 지금 들어가고 있죠. 조만간에 요 종목 인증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공부하고 있는 뭐였어요? 네올매매짜리까지 나왔어요. 여기 이렇게 나왔던 종목이에요. 나왔죠? 자리? 이렇게 자리 나오죠? 그리고 여기서도 나왔죠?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매수 타점이 계속 잡히고 있는 종목이었는데 상승 이후에 지금 조정을 주었기 때문에 크게 날아갈 거다. 분명히 말씀드려요. 목표 수익률 20%에서 30%까지입니다. 상승 시에 한 방에 빵 치고 올라가면은 20% 이상에서 매도하시고 분할로 대응하시면 돼요. 수익 나면은 저한테 수익 났다, 고맙다 해가지고 인증자료 하나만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 종목이에요. 제가 조만간에 인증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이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게끔 안내해 드릴 테니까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함께 하려고 하시는 분들, 그럼 나도 한번 해볼게. 야, 나 한 주만 사볼게. 이러신 분들 계시죠? 자, 어떻게 하시면 돼요? 6838-7806이에요. 6838-7806번으로 보너스라고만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종목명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목표 수익률 몇 프로라고요? 20%에서 30%입니다. 20%서부터 자동으로 분할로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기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러한 종목들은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 주만이라도 한번 해보셔라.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수익 아시겠죠? 이런 거 수익 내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죠? 그러니까 참여 한번 하셔가지고 수익 꼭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요 종목 주말 사이에 보시고 나서 저한테 바로 참여해 주시면 월요일 날 바로 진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텔레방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